분 오백팔십팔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영 콤마 삼에서 여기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를 구하시오. 즉 접선을 그었을 때 그 세팅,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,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 라고 해서 세팅해서 그러면은 접점이 몇 개 나올 수 있는지를 찾아보시고 그 중에서도 분모가 영이 되는, x가 영이 되는 값이 혹시 있으면은 그거는 제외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음, t분의, 아이고야 왜 빨간색이야, 어, t분의 x 더하기, 아, 왜 x야, t 더하기 t분의 삼 빼기 삼은 음, 일 마이너스 x제곱분의 삼 요렇게요. 그죠? x의 마이너스 일 승이었던 거니까 예, 맞잖아요. 어, 그거 왜 또 x제곱이야? 당황했네. t제곱 요렇게요. 그러면 t 다 곱해주시면은 t 더하기 t분의 삼 빼기 삼은 t 빼기 t분의 삼이다. t까지 또 다 곱해줄게요. 그래서 어, 아니다 아니다. 요건 요건 날라가고요. 그죠? 그, 그러면은 어 이거 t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? 그, 그래서 t분의 육은 삼이다? 그래서 t는 얼마다? 이다? 예, 접선의 개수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. 예, 되게 그거 할 줄 알았는데. 자, k, 영에서 이거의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갖다가 그을 수 있대요. K값 범위를 <laughs> 갖다가 구하랍니다. 자, 가볼게요. 그래서 t 빼기 k는 분의 t 빼기 이, 이의 마이너스 t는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즉 이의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빼기 이의 이의 마이너스 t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얘는 묶어주고 계산할게요. 즉 이의 마이너스 t에 어, 마이너스 t 일 더하기 더하기 삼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. 이제 여기에서 이의 마이너스 t, 이의 마이너스 t는 약분되게 되는 거고요. 즉 t 빼기 이는 어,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삼 티 더하기 케이티 마이너스 삼 케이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케이티 더하기 삼 케이 빼기 이는 영이다. 요걸 만족하는 t값이 몇 개다? 두 개다라는 거잖아요. 되셨어요? 판별식 써야 되겠네요. 그러면은 어, 자, 케이제곱 더하기 사 케이 더하기 사 어, 빼기 십이 케이 더하기 팔 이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커야 된다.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더하기 십이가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커야 된다. 되셨어요? 예, 뭐 그러면 된 거 아닌가? 그래서 얘는 육, 이, 마이너스 마이너스였던 거니까 케이는 육보다 크거나 또는 케이는 얼마? 이보다 작거나 요렇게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